안녕하세요, 천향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좀 바뀐 컨셉으로 세 번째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오늘 영상은 저기 위에 써져 있는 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읽어드릴게요. 을사년 하반기 횡재수로 기사회생을 하는 띠와 생일달이라고 어쨌든 영상 주제를 가져왔는데, 자, 요 캐릭터들 보이시죠? 돼지, 뱀, 범. 자, 돼지띠, 뱀띠, 범띠가 하반기에 횡재수가 많이 있어 보이는 띠들. 자, 하반기는 7월부터 12월까지를 뜻하고요. 여기 주의할 점을 적어 놓은 게, 자, 이게 각 나이예요. 나이. 이 나이대의 별에 있어서 조심해야 될 달도 분명히 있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내가 항상 놓쳤던 게 있었더라면, 자, 올 하반기는 횡재수가 있으니 그걸로 기사회생을 한다. 만회하는 달이기 때문에, 자, 요 부분의 단어를 잘 대입시켜서 올 하반기에는 본인들께서도 좀 꼭 소원 성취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돼지띠죠. 자, 돼지띠는 그 을사년에 있어서 삼재가 시작이 됐어요. 삼재가 시작이 됐는데, 삼재는 악삼재, 복삼재로 나뉩니다. 근데 악삼재, 복삼재를 어떻게 해서 이거를 인식을 하기 여러분들이 참 편하냐면, 복삼재도 전조 증상이 있고 악삼재도 전조 증상이 있어요. 근데 이 전조 증상은 그 해가 도달하기 전년도, 그러니까 2024년에 하반기부터 나한테 있어서 전조 증상으로 오거든요. 복삼재도 오고 악삼재도 와요. 근데 악삼재도 하반기 때부터 전조 증상이 막 하던 일이 막 꼬이고 기회를 놓치고 모든 걸 다 잃고 막 생각지도 못했던 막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죠. 이제 이게 범위가 커져버리면 이제 정월달 들어서서 막 쑥대밭이 돼요. 자, 이거를 너무 간과하지 말라는 거죠. 자, 복삼재도 마찬가지. 복삼재도 을사년이 되기 전년도 항상 삼재를 시작을 할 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그 해에 도달할 때 시작되지 않는다. 그 전년도부터 미리 나한테 알려준다. 언지를 해준다. 이렇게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 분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범띠를 제외한 돼지띠 나이나 뱀띠 나이나 다 홀수 나이들이죠.
자, 근데 돼지, 자, 이렇게 홀수 나이는 성주운에 도달한 나이가 돼요. 그러니까 짝수 나이를 제외한. 그러니까 요즘에도 저한테 물어보시는 게 성주운의 나이가 도대체 뭐예요? 성주운이 몇 살만 해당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주운이 삼재 때도 해당이 되나요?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는데 삼재 때도 해당이 됩니다. 지금 삼재가 시작되는데 전부 성주운의 나이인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내가 삼재를 좀 복삼재로 커버시키고 싶다. 그러면 지금 성주운하고 삼재가 겹쳤잖아요. 이렇게 두 개가 겹쳤을 때 성주운을 잘 이끌어서 복삼재로 커버시킨다. 자, 그리고 악삼재하고 성주운이 같이 도달될 때 내가 성주운을 잘 받아서 악삼재를 커버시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건 내가 삼재예요. 삼재가 다 나쁜 거 아니에요. 좋은 것도 있죠. 그러니 그 삼재를 대비하는 내가 성주 나이에 도달이 됐다라고 하면 그 성주를 잘 활용해서 삼재를 악으로 복으로 얼마든지 활용을 할 수 있고 바꿀 수도 있어요. 자, 여기 네모칸을 쳐놨는데요. 요 네모칸들은 좀 여기 주의할 점이에요. 주의할 점. 요 주의할 점만 활용을 하면 내가 하반기에 어떠한 운을, 이 횡재가 오기 위한 길목을 조금 더 넓힐 수 있는, 자, 그런 의미로 네모 박스를 좀 특별히 쳐놨습니다. 자, 지금 돼지띠를 살펴볼 텐데요. 자, 31, 43, 55, 67, 79까지를 했어요. 했는데, 자, 여기에서 좋은 삼재도 있을 테고 나쁜 삼재도 있을 테지만 지금 횡재수에 도달한 특히 이 네모 박스 안에 있는 요 세 개의 나이들은 유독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올 수 있는 확률을 가진 나이라고 할 것 같아요. 자, 31세 직장에 관련된 이 돼지띠 분들을 보면 직장에서의 어떠한 흔들림, 어떤 이동, 아니면 내가 직장에서 어디 다른 데로 이동을 하고 옮겼는데 또 이동을 해야 되는 그런 위험 부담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근데 횡재수가 왔대요. 7월부터 12월까지. 자, 지금은 음력 5월이고 양력 6월입니다. 6월. 자, 근데 이분들이 이미 시작이 됐을 수도 있고 그리고 흔들릴 수 있어요. 자, 근데 이 직장을 내가 어떠한 선택을 이제 이동을 해야 되는 사람, 그리고 이동을 했다라고 하는 사람은 이 직장에서 잘 활용을 하는 나 자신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그건 이분들은 이제 인생을 시작하는 첫 단추에 들어간 분들도 있을 테고, 그리고 지금은 내가 되게 중요한 2025년은 어찌 보면 되게 중요한 해인 거죠, 이분들한테는.
내가 여기서 신임을 얻어서 그리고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나한테 있어서 이 교류가 되게 부족한 것 같아요. 이분들한테는. 자, 이 교류라는 건 내 영역을 넓혀라. 그리고 교류라고 하는 건 어떤 사람하고의 관계성, 그리고 어떤 폭넓은 좀 영역, 그리고 너무 내 스스로의 원리 원칙과 이론적으로만 생각하면 안 되는 해인 거죠. 이분들한테는. 그러니 내가 좀 많은 교류를 통해서 사람들을 폭넓게 내가 나한테 있어서 끌고 와야 된다라는 뜻에서 이분 이렇게 한 것 같고, 자, 그러다 보면 기사회생을 해야 되는데 이 기사회생 또한 이 교류를 통해야지만, 이 교류는 사람을 통해야지만 나한테 있어서 내가 생각지도 못한 그런 횡재는, 그러니까 양력 7월부터 12월 달까지의 폭넓게 운이 서려 있다라는 뜻. 자, 43세, 55세 이거 네모칸 안 친 나이대가 결코 뭐 안 좋다고 하는 것도 아니지만, 특히 유독 이렇게 써놨잖아요. 이렇게 써져 있는 분들은, 건강이라고 이렇게 해놓은 분들은 아무래도 들어오는 삼재 때 9세 걸렸어요. 성주 나이죠. 성주 나이긴 하지만 이제 노성주의 나이고, 79세는 보통은 성주를 받아주지는 않아요. 결국은 이때는 제일 중요해야 될 건 건강이고, 그리고 그 건강 하나만으로 앞으로에 있어서 조심스럽게 가야 되는 해기 때문에, 자, 건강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음력, 지금은 5월달이죠. 윤 6월과 음력 6월이 조금은 내가 자칫 멈칫할 수 있고 휘청할 수 있는 그런 달이 서려 있으니 이 부분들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5세. 성주운의 나이기도 하고 되게 좋은 해이도 하며, 지금은 음력 5월이거든요. 음력 5월은 되게 좋아요. 이분들한테는. 결코 삼재라고 해서 내가 막 움직임이 없고 그리고 뭔가를 해야 되는데 주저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자, 여기 교류라고 했던 건 마찬가지. 처세와 사람을 뜻합니다. 처세, 사람, 움직임, 변화. 요 네 가지가 들어가겠네요. 네 가지가. 어떻게 보면 어떤 사람을 많이 활용을 해야 되고, 그리고 내가 이 기사회생을 하는 건 나한테 있어서 어떤 영역 안에서 뭔가 발전을 해야 될, 아니면 무언가를 변화를 추구해서 내 스스로 뭔가를 좀 영역을 한 단계 한 단계 넓혀 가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돼지띠 분들의 55세인 분들이 결국은 삼재지만 하반기 때는 좀 약간 복삼재의 기운도 있고, 그리고 어떤 귀인으로, 인연으로, 어떤 사람으로서 나한테 횡재를 주는 그런 기운이 있겠다, 잘하는 겁니다.
자, 43세, 67세를 봐도 여기에 있어서는 움직임과 변화를 줘라. 움직임과 변화를 줘라라는 건 이분들한테 특히 있어요. 이 43세. 자, 이 43세가 83년생일 거예요. 83년생인데 희한하게 이 돼지띠들이 사람도 많고 즐기는 것도 좋아하고 다양한 그 폭넓은 영역을 활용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어떤 나이는 뭐 모험도 좋아하는 나이가 있겠지만은 이상하게도 약간 좀 FM기도 있고 약간 돌연변이 기질도 있고 약간 본인 스스로가 겉과 안이 좀 많이 다른 움직임을 선호한다라는 게 있어요. 자, 근데 하반기에는 그렇게 하시면은 좀 나한테는 불리할 수 있다. 기사회생을 해야 되는 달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나무로 인해서 누군가로 인해서 피해이죠, 피해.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잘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67세도 마찬가지로 지금 아까 여기에 음력 생일이 전혀 없는데요. 자, 7월부터 12월까지 다 좋을 수는 없겠죠. 자, 음력 생일을 아직 안 적어놨는데요. 자, 이따가 뱀띠, 범띠까지 마무리를 다 하고 난 후에 여기 밑에 음력 생일을 좀 적어 드릴 테니 그 부분도 잘 체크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뱀띠 분들 볼 텐데 나이대로는 25, 37, 49, 61, 73까지 있어요. 자, 이 네모 박스에 있는 나이, 요 나이들을 좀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37세인 뱀띠들이 2025년에 굉장히 활발함의 변화가 있어요. 근데 그 활발함의 변화는, 자, 주의할 점은 요게는 없지만 너무 과도하게 무분별하게 질릴 필요는 없다. 그리고 너무 나 자신을 믿지 말라는 거죠. 나 자신을 믿지 말라. 너무 나 스스로를 믿고 뭐 어떤 무언가를 벌리고 기획하고 뭔가 자꾸 추진을 하려고 하는 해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만약에 자칫 잘못하면 횡재수가 아니라 까먹어요. 그러니까 금전에 있어서는 까먹는 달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 변화를 주긴 하되 지금에 있는 내 위치에서 변화를 준다면 기사회생을 할 수 있고 그 횡재수가 있는 하반기가 될 수 있다라는 거고, 자, 이 뱀띠 분들이 77년생 49세란 말이죠. 이제 49세인데 같은 뱀의 해예요. 근데 같은 뱀의 해에 띠가 상충이 있고 융합이 있어요. 근데 요 49세는 솔직히 융합은 아니라는 거예요. 좀 상충이죠. 그러니까 내가 나를 친다라는 건데 여기에 치는 것 중에 하나가 건강이라는 것도 지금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그 건강을 반드시 하반기 때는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응? 여기에 있어서 움직임의 변화를 줘라. 49세도. 건강을 챙기는 사람들 보면 막 뛰기도 하고 걷기도 하고 막 산을 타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좋지 않은 소식을 들을 수도 있어요. 7월부터 12월까지. 자, 여기에서 윤유월이 걸렸습니다. 윤유월은 나한테 있어서는 좋지 않은 달. 그러니 건강체크도 잘 할 필요는 반드시 있을 것이다. 자, 25세, 61세, 73세 여기에 있어서도 이제 횡재수가 도달이 되어 있는데, 자, 음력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음력 5월이고 을사년 들어서 음력 5월은 가장 좋은 달이에요. 그러니 어떤 띠를 막론하고 12개의 12간지 띠들은 음력 5월은 전부 좋은 달이라고 생각을 하고 포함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25세는 이제 인생 막 시작하는 정말 초입이에요. 초입. 입문자죠. 사회 구성원의 입문자. 그러니 처세, 움직임, 사람, 변화 요 네 가지만 잘하면 그래도 하반기에 있어서는 횡재수가 아니라 좀 좋은 소식, 그리고 좋은 뭐 위치, 아니면 좋은 직장, 아니면 좋은 어떠한 자리, 자, 이런 거에 있어서 나한테 기사회생이 아닌 그래도 전반적으로 어떤 무궁무진한 발돋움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는 하반기가 될 수 있다라는 거고, 자, 61세하고 71세 분들도 횡재수가 있는데요. 자, 기사회생은 73세고 횡재수는 61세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자, 61세는 사람하고 약간 관계성이 좀 높은 횡재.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런 거죠. 자, 요 정도 나이대 분들은 문제점들이 다 뭐냐면 부동산, 아니면 투자, 그리고 아니면 누군가하고의 뭐 동업, 거래, 막 아니면 자녀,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은 나이잖아요. 요 나이대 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그 횡재도 마찬가지. 요 사람으로 관련돼서 결국은 내가 좀 좋은 소식이 올 수 있는 해가 하반기에 있다. 자, 이 73세는 기사회생이네요. 기사회생인데 이 기사회생이 사람 때문에 망했다가 기사회생을 할 수 있는 하반기에 어떤 그런 좋은 기회, 소식, 아니면 어떤 변화, 이런 것들이 온다고 합니다. 근데 움직임이죠. 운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이 변화는 이분들한테. 그러니 좋은 소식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범띠 분들을 볼 텐데요. 자, 28, 40, 52, 64, 76세까지를 볼 때 네모 박스 안에 쳐져 있는 40세와 52. 자, 짝수 나이예요. 짝수 나이인데 뱀의 해다 보니까 결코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다소 느릴 수 있다. 그러니까 추진을 하는데 그런 것들이 자꾸 정체가 될 수 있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겠는데, 자, 40세에는 움직임이 들어와 있어요. 자, 움직임이라는 건 내가 가진 성향을 좀 변화시킬 필요가 있다. 그 변화시키는 건 내가 가지고 있는 성격 변화, 아니면 내가 지금 고지식한 틀에서의 움직임, 그리고 내가 다양한 교류를 넓혀서 거기에 대한 사람 변화, 이런 것들 때문에 움직임을 써놨는데 아무래도 약간 문제가 있었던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2024년부터의 돈 문제. 그러다 보니 코너에 몰렸었고 우여곡절이 있었고 뭐 풍파를 맞았었던 해였을 거다 추정을 하는 거죠. 2024년에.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런 것들이 결국은 내가 사람 때문에 피해를 받아서 금전이 쫄딱 0이 됐다고 하면 0부터 시작을 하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성격의 변화로 움직임을 추구한다면 횡재는 하반기 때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하면 좀 이해하기 쉽죠? 자, 그 다음에 52세의 범띠 분들한테는 처세가 들어왔어요. 자, 이건 어떻게 보면 남자분들한테 많이 영향이 가지 않을까. 이 처세는 사람하고의 관계에 있어서 참 이분들한테도 들어오는 게 단어가 뭐냐면 말조심이에요. 말조심. 망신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행동과 말 때문에 망신수가 있었던 과거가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 라고 하기 때문에 처세라는 단어를 쓴 것 같아요. 저도. 근데 하반기는 내가 그런 것들은 절대 하면 안 되고 처세를 좀 잘해야 될 필요는 있을 것이다. 거기에 플러스 교류가 들어왔죠. 교류는 결국 보면 사람하고의 관계성에 있어서 좀 처세도 좀 하고, 그리고 좀 그러니까 해야 할 말을 좀 가릴 필요는 있다는 거죠. 응? 저 사람한테 좀 저 말을 했을 때 상당히 나한테 피해가 가는 실이 되는 그런 말은 좀 삼갈 필요가 있다. 횡재수가 들어와 있기는 해요, 이분들한테. 자, 그러니 이따가 음력으로 좀 표기를 해드릴게요. 나한테 있어서의 어떤 금전으로 올라갈 수 있는 어떤 그런 횡재, 결국 사람, 그건 곧 나의 처세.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8세는 아직까지 좀 25세하고 별반 안 돼, 좀 나이가 아직은 좀 어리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주의해야 될 점은 내 움직임이에요. 굉장히 움직임이 없다, 고립을 할 수 있다, 어떤 그 고립으로 인해서 내가 나를 친다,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 과거에. 자, 이게 릴레이가 되면 안 될 것 같아요. 로딩이 되면. 자, 이런 것들을 고치지 못한다고 했을 땐 올해의 이 하반기 횡재수는 내가 가만히 있는데 어떻게 이 횡재수가 와요. 기사회생도 이분들한테는 마찬가지인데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절대 이 좋은 것들은 내 단어를 흡수시킬 수 없어요. 그러니 움직임 변화를 줄 필요가 있다라고 되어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64, 76. 자, 여기랑 비슷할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면 나이대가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떤 뭐 주식, 증권, 뭐 요즘 코인, 부동산, 뭐 문서 막 이런 것들 때문에, 아니 뭐 자녀로 인한 갈등, 뭐 피해, 그런 게 있을 법한 나이들이잖아요. 그러니 이 부분에 있어서 문제 해결에 관련된 기사회생에 들어와 있는 횡재수가 있다. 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 76세 분은 건강도 좀 조심을 할 필요가 있고, 여기에 있어서 너무 변화를 추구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도 들어와 있으니 저 이 부분을 좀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음력을 이제 잠깐 표기를 해 드릴 텐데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음력 5월은 되게 을사년에 있어서 가장 좋은 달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음력 5월을 포함한 돼지띠도, 자, 윤6월은 제외예요. 제외. 여긴 돼지띠는 윤6월 제외. 자, 그러면 음력 6월, 음력 8월까지는, 자, 음력 10월도, 자, 음력 10월. 어찌 보면은 이분들한테는 약간 좀 살랑살랑한 바람이 불어오고 서늘한 기운이 들어올 때 오히려 더 그런 것들이 많이 흡수될 것이다 라는 게 있고, 자, 뱀띠들은 음력 6월, 음력 8월, 음력 9월. 자, 단 음력 9월은 뱀띠들한테 있어서는 조심을 해야 되는 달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좋고 나쁨이 반반 서려 있는 달이죠. 그리고 음력 9월 자체가 상당히 그 갈등의 어떤 달이기도 하고 변화무쌍한 달이기도 해요. 근데 그걸 각오하고 내가 감안한다면 반드시 9월 달에는 나한테 있어서 큰 변화로 인한 횡재가 들어올 수 있겠다. 그래서 9월 달을 했던 거고, 자, 이제 마지막 범띠 분들은 음력 5월, 6월, 여기는 윤 6월 포함이에요. 윤 6월이 안 된다라고 하는 건 저기다 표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음력 5월, 6월, 7월. 나머지 달을 뺀 5, 6, 8, 10, 뭐 5, 6, 8, 9, 5, 6, 7. 자, 요 달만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나머지 남아있는 달도 반드시 거기에 대한 활용을 하면 절대적으로 나쁜 달은 없어요. 7월부터 12월 달까지를 모든 달을 횡재수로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내가 활용을 한다면 나머지 달을 유지할 수는 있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하면 이해하기가 좀 쉬우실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려요.